손 잡아야 돼? 어떻게 걷는 건데 이건? 자, 가자. 예, 근데 이렇게 꼭 가야 해? 그게 뭐야? 야, 누가 보면 취객인데 취객. 오늘 예쁘게 머리카락 할 수 있어요? 음, 좋아요. 뭐 본판이 이쁘니까.
<laughs> 아우, 진짜 엄마 멋지다, 야.
아,
어, 마스크 끼고 있는 거 봐라, 이 아이들이.
그죠.
얘들이 적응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그러니까 마스크 안 끼면 지적한대요. 왜 저 어른은 마스크 안 끼냐고?
생긴 게 이쁘게 생겼네요, 애기가.
아, 이쁘다. 미용실에서 먹은 사탕이 맛이 없었습니까? <laughs> 어, 미용실 예쁘게 했으니까 한번 얼굴 보여주세요. 얼굴 짠 해주세요. 어, 얼굴 짠 안 하면 앞으로 안 찍어줄 거야. <laughs>